와주시면 네, 더 가까이서 만나뵐 수 있을 것 같아요. 네.
네. 영화 재밌게 보셨나요, 여러분? 네. 저희 배우분과 감독님 모시고 무대인사 진행해 보려고 하는데요. 네, 오늘 이렇게 와주셔서 너무 감사드리고 그럼 배우분들과 감독님 바로 모시고 인사 말씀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입장하실게요.
네, 안녕하세요. 이 영화 만든 이원해 감독입니다. 네, 영화 잘 보셨나요? 네, 괜찮으셨어요? <laughs> 네, 오늘 또 이 노래가 이렇게 흥얼거릴 수 있는 즐거운 하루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안녕하세요. 클레어 역할을 맡은 강혜인이라고 합니다. 아, 이렇게 비 오는 날에, 안녕하세요. <laughs> 네. 비 오는 날에 이렇게 극장까지 찾아와 주셔서 너무너무 감사하고요. 한 분 한 분께 저의 사랑하는 마음을 다 보내드립니다. 너무너무 감사합니다.
네, 어쩌면 해피엔딩에서 올리버 역을 맡았던 신주협입니다. 우선 이렇게 연휴 시작 때 저희 영화 이렇게 보러 와주셔서 너무너무 감사하고요. 이 영화로 이번 연휴 좀 따뜻하게 시작할 수 있기를 제가 대신 간절히 바라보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 저희 오늘 이렇게 더 가까이 와달라고 요청드린 이유는 배우분들이 깜짝 이벤트를 준비했어요. 방금 보신 영화에서 들으셨던 많은 좋은 곡들 중에 한 곡을 라이브로 불러드리려고 하는데요. 곡 소개는 신주협 배우님이 해주시고 그 다음에 노래 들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영화를 보셔서 아시겠지만 그 올리버와 클레어가 제주도를 갔다가 와서 이 두 로봇이 어떤 전기적 신호를 통해 사랑이라는 감정을 이제 느끼게 돼요. 네, 그 순간에 부르는 My First Time in Love라는 노래를 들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전곡을 다 못해드릴 것 같고요. 좀 짧게 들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준비됐나요?
네.
여러분 촬영 준비 되셨나요? 네.
설레임과 두려움이.
네, 괜찮습니다. 잠깐 반주를 준비할 시간을 조금만 주세요.
네.
네.
무슨 문제가 일어난 걸까요? 방금 전까지만 해도 정말 잘 들어갔거든요.
전기가 연결이 조금 끊겨가지고
아, 이게 멀어서 그런 것 같은데 혹시 좀 가까이 와주시는 건 어떨까요? 네, 보통 블루투스는 거리감이 있기 때문에 연결은 되어 있나요?
감독님 출동하겠습니다.
테스트 한번 해보겠습니다, 여러분.
됐다.
네.
네, 역시 거리 문제였네요.
다행이에요.
감독님 혹시 실례가 안 되면 좀 더 가까이 와주시죠. 네. <laughs>
배우분들도 한 발 더 가까이.
네, 저는 앞으로 가겠습니다.
네. 예.
안녕하세요.
네, 시작하겠습니다.
가까이 바람바람. 아니 잠시만요. 저 준비가 안 돼서 <laughs> 어떡해요. 자, 가까이 가서 열심히 불러드릴게요. 됐습니다. 설레임과 두려움이 동시에 뒤섞인 기분이야. 가슴이 벅찰 정도로 기쁜데 눈물도 날 것 같아. 걷잡을 수도 없어. 지금 내가 느끼는 감정이 사랑인 건가 봐.
어쩜 정말 이게 그게 맞나 봐. 몰랐지만 나도 할 수 있나 봐. 난 너로 인해 처음 알게 됐어. 사랑이라는 걸 조금 믿기 힘든 얘기겠지만 걱정되는 마음이 더 앞서지만 난 네 덕분에 처음 믿게 됐어. 사랑이라는 걸. 감사합니다.
배우분들 노래 진짜 잘 부르시죠? 오늘 찍은 영상은 널리 널리 많이 SNS와 카카오톡을 통해서 주변에 추천과 함께 퍼뜨려주시면 정말 감사하겠습니다. 저희 이제 가기 전에 또 작은 선물을 하나 더 준비해가지고 저희 배우분들과 감독님 친필 사인이 있는 비주얼 보드를 드리려고 하는데요. 객석으로 좀 더 가까이 다가가서 배우분들과 감독님이 직접 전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받고 싶으신 분들은 손을 흔들어 주시면 달려가서 전달드릴게요. 네. 그리고 감독님은 특별히 저희 영화 올리버를 키링으로 만든 너무 귀여운 키링을 가져오셨어요. 감독님 어떤 분께 전달드릴 거죠?
네, 원래는 네, <laughs> 잠깐만요. <laughs> 잠깐만요. 이게 손으로 안 됩니다. <laughs> 네, 원래 저희가 어린 친구들한테 주는데 저는 이 관에서는 가장 연장자. 네, 어떻게 되시죠?
예수님 뭐 위에 더 위에 있으신가요? 네, 당첨되셨네요.
아, 네, 여기 뒤에. 저도 항상 마음이 안타까워요.
네, 배우분들 오늘 셀카도 많이 찍어보신다고 해가지고 많은 좋은 추억 남기셨으면 좋겠습니다. 저희 영화 오늘 재밌으셨으면 메가박스 앱 네이버에 관람평 많이 남겨주시고요. 저희가 작지만 추석 연휴에 또 이렇게 감동을 드릴 수 있는 좋은 뮤지컬 영화이니 주변에 많은 추천 부탁드리겠습니다. 관객 여러분의 힘이 저희는 많은 도움이 될 것 같아요.
네, 저희 작은 영화입니다. 네, 작은 영화인 만큼 저희가 홍보나 이런 것들이 많이 부족한데 이런 것들을 할 수 있는 거는 여러분들의 그 손에서 시작된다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네, 좀 저희가 네이버 이런 거 후기나 여러 후기들을 좀 남겨주시면 저희에게 큰 응원이 될 것 같습니다. 잘 부탁드립니다.
네, 이 자리를 통해서 여러분들 추석 연휴 따뜻하게 보내셨으면 좋겠고요. 네, 영화 재밌으셨으면 주변에 입소문 많이 많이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여러분 강혜인 하실 분 <laughs> 이렇게 <laughs> 영화 찾아주셔서 너무너무 감사드리고요. 명절 기간 동안에 맛있는 거 많이 많이 드시고 배탈 조심하시고요. <laughs> 건강하게 잘 지내고 계세요. 감사합니다.
네, 오늘 와주셔서 정말 감사드립니다. 저희 인사드릴게요. 차렷 인사 감사합니다.
잠시만 앉아 계셔 주세요. 잠시만요.